자, 가성비 좋은 차. 자, 보시는 것처럼, 자, 가격 큰 금액 안 들이고 타실 수 있는 수입차인데요. RV 어디 가서 이렇게 좀 끌리지는 않고 준수하다는 차. 자, 가성비 대비 유지비 되게 저렴하고 차 상태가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하겠죠. 타이어, 휠 상태, 돈 들어갈 거 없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저희 1942 중고차는 최소 마진으로 최저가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언제나 저 1942 중고차 클릭 정말 감사합니다. 자, 가성비 대인 좋은 RV 차 이렇게 보시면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준수한, 그리고 유지비가 아무래도 이제 디젤 차들은 이제 독일 쪽이 조금 가성비, 뭐 엔진 상태도 되게 좋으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가성비 되게 좋은 차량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원 정보 살짝 말씀드릴게요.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2.0 TDI 4모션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옵션 되게 빵빵합니다. 그리고 2018년식 최초 등록 2018년 7월 경유 베이스 차량이고요. 언제나 좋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 9만대, 아직 길 아직 안 났다는 뭐 10만 정도 타 이런, 자, 보이시는 회색 차이고요. 자, 이 차의 장점이 되게 많은 것 중에 하나가 타이어 휠 상태인데요. 정말 타이어 외장 모두 되게 새 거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자, 루프 캐리어 요게 있음으로 해서 이게 뛰기도 힘들지만 되게 이제 고급 옵션이에요. 여기다가 뭐 루프탑 텐트를 얹으셔도 되고, 루프 백 어디 여행 가실 때 공간 모자란 거 충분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모두 메모리시트 1, 2, 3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뒷좌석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물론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때는 조금 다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열쇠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또 장점 중에 하나죠. Around view. 주차하실 때나 뭐 하실 때 around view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또 엉따는 다 좋아하시는데요. 전동 트렁크 있잖아요. 이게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힘으로 여시는데 여성분들이 터치로 여시는 걸 좋아한다는 거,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차라는 게 제가 뭐 하신 말씀드리지만 차 가성비 정말 좋아요. 차 정말 좋습니다. 자, 필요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쪽 딱 전화를 주시면, 전화 어디 있냐고요? 수원역에 있습니다. 수원에서 10분 거리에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저한테 딱 전화하시면 모든 전화 제가 다 전화를 받으시니까 궁금하신 거 저희 1942 중고차 귀한 주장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라는 게 다 똑같죠. 거기서 함께 보시죠. 자, 정면에 무슨 봤는데요. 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쁘죠. 자, 그리고 이 앞에 센서들, 이렇게 주차하실 때 이거 다 센서들, 라이트 굉장히, 자, 본넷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유리도 마찬가지고.
자, 요 제일 좋은 타이어, 야, 보시는 것처럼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네, 보시고 썬팅 상태도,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자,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또 측면 쪽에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야, 약간의 이렇게 기스는 조금 있습니다. 그거 조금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휠, 와, 진짜 휠기스 이 정도는 진짜 깨끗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앞유리 깨지거나 돌빵 전혀 없고요. 보시는 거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야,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도 보시고요. 자, 후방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관리 좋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자, 뒤쪽으로도 보시면, 네, 열선 깨지거나 이런 것이 없고요. 옵션 상태, 자, 그리고 티구안, 네, 물론 보이시고, 전반적으로 천장 상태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 이렇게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노력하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1942 중고차 알람. 네, 시야각이 굉장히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도 이렇게 보시면 옵션 상태나 천장 개방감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식탁 요거, 자, 접어야 되는 거 이렇게 있고요. 자, 너무 좋겠습니다. 자, 시야각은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드립니다. 자, 키로수 9만대 옵션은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은 보이시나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보이시는 거 확인되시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폭스바겐, 네, 물론 되게 깨끗해요. 뭐 기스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네. 전반적인 옵션 상태, 이게 연식이 얼마 안 돼서 되게 신형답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요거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되게 깔끔해요. 오토 파킹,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보시는 것처럼 잘 들어가 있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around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주행 성능 잘 돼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선 바이저 이렇게 보시면 불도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 확인되시고요. 전반적으로 선 바이저 상태 되게 좋습니다. 자, 운전석 선 바이저도 이렇게 보시면 운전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옵션 상태. 자, 이렇게 천장 상태가 옵션, 어우, 썬루프 한참 열리죠. 워낙에 크니까요. 자, 이렇게 좀 닫아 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자, 이렇게 보시면 커버 닫히시는 거 다 자동입니다. 이렇게 닫는 것까지 영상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조금 얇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햇빛 안 들어오게끔 차단막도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 상태, 자, 전반적인 도어 상태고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 옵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플러스, 자, 메모리 시트 1, 2, 3 가죽 시트 상태도 보이시는 그대로 관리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옵션 상태, 자, 메모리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가죽 시트 상태는 되게 좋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옵션 상태는 굉장히 빵빵해요. 네, 보시면 전반적 옵션 상태, 도어 상태, 자, 깔끔하다는 거. 차가 뭐 좋으니까요. 자, 메모리 시트 1, 2, 3 안쪽까지도 수납 공간, 전반적인 가죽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자, 보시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보시면 CD, SD 카드, 메모리, 저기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 전반적인 시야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도 이렇게 보시면, 네, 요거 되게, 자, 이렇게 보시면 컵홀더, 그 다음에 스위치를 이렇게 또 내리시면 되시고요. 전반적인 가죽 시트 상태는 이렇게 깔끔하게 너무나 잘 되어 있다는 거, 수납 공간. 자, 전반적으로 이제 후방, 블랙박스죠. 블랙박스 보시고 천장 상태, 이렇게 옵션 상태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저희 1942 중고차에서는요, 다양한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할부 개월수 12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 60개월, 최장 72개월까지
부담 없이 중고차 전액 할부, 여유 자금까지 언제든지 중고차 할부가 필요하실 때는
저 1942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엔진룸 컨디션인데요. 보시면 배터리 상태 되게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커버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는 뭐 엔진룸 밸런스, 디젤 차시 이 정도 그리 시끄럽지 않게끔 잘 되어 있다는 거. 엔진룸 컨디션 굉장히 지저분한 차량이라 좋네요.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옵션 상태도 제원 정보도 다 보여드린 것처럼, 영상 같이 보셨지만 차 가성비 되게 좋죠. 관리 상태 보시면 이제 험한 차도 있을 텐데 엔진룸도 굉장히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 모든 게 다 제원 정보도 보시는 것처럼 옵션 상태도 이런 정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판매 금액도 저희가 이제 가성비 워낙에 좋잖아요. 뭐 큰 비싼 차가 아니라, 자, 어느 정도는 타고 다니고, 근데 경제적으로 또 디젤이다 보니까 뭐 디젤 차 아직까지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디젤 연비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가성비도 좋고 뭐 이런 차, 보시는 것처럼 색상도 보시면 때 덜 타는 색상으로 돼 있어 가지고 관리하시기 이렇게 어렵지 않게 됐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컨디션 되게 좋죠. 차 끝까지 다 영상 보셨겠지만, 예, 옵션 상태, 타이어 상태 모든 게, 이 정도 관리 퀄리티는 괜찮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이렇게 좋은 차 필요하실 때는 어디로 전화 주시냐고요? 저 1942 중고차 전화 주시면 제가 모든 거 이렇게 다 해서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드릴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보러 오실 때 어디로 오시냐고요? 수원역으로 오시면 되세요. 저는 수원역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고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자, 언제나 좋은 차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1942 중고차 김광준 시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